일곱 번째 카드깡 갑니다. 뭐 이왕 망한 계정 뭐 있겠어요? 여기서 골드 나오면 망하는 거야. 액박이에요. 아, 버스타 엔젤님 안녕하세요. 게임 패스가 아니고요. 저는 디럭스 샀어요. 아르헨티나로 싸게 25,000원에 디럭스 버전이에요. 지금 엑시액으로 하고 있어요. 게임 패스를 하려면은 게임 패스 얼리 버전은 사기죠. 그 샌디 완전 개새끼들이고, 그걸로 사느니 그냥 디럭스 버전을 사는 게 낫죠. 저는 엑시액으로 하고 있고요. 디럭스 버전 아르헨티나로 25,000원에 사서 하고 있어요. 스타님한테. <laughs> 아, 제발 연두색 가자. 아싸, 연두색이다. 풀스 나이스. 자, 이번 판은 일단 따고 들어갑니다. 나이스 풀스 good shot. 아, 근데 57,000까지 떨어졌어 이거. 어저께 69,000이었는데. 골드 아익스 풀스 57,000. 자, 이번에는 따고 들어가네요. 갑시다. 아, 왠지 트라우 나올 필 같지 않아요? 어? 설마 풀스 주고 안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적자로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분위기 이상한데? 골드도 안 나오고? 이거 설마. 야, 이거 분위기 안 좋아. 풀스 하나 주고 땡치면 죽여버린다 진짜. 나 무과금인데. 와. 야, 이건 너무하잖아.
와, 씨. 아, 나 진짜. 와, 이거 레스님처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씨. 아, 샌디 이 새끼들 진짜. 와. 와. 와, 이거 먹고 떨어지란 것인가? 야, 씨, 골카 하나 주고, 씨. 하, 씨. 골드 선발 페랄타. 이건 2000으로 할게요. 와, 이거 너무한데? 야, 내 스톱 좀 그만 빨아먹어라, 이 샌디놈아. 와, 진짜 안 나와. 와, 씨. 와, 너무한다. 오, 나왔어. 아, 제발 연두색 한 번만. 힘을 주세요. 진짜 나 무과금이라고. 자, 연두색 한번 보자. 가자! 아, 보라색이야, 씨.
어, 아쿠냐야? 오, 아쿠냐야! Nice! Nice! <laughs> 20만! 20만! 오, 오, 20만! 20만! 아, 이거 무조건 연두색, 보라색도 나오네. 와, 대박. 대박. 오, Nice shot. Nice shot. 그러네, 보라색에도 나오네. 야, 씨. 다야. 중견수, 아쿠냐. 19만. 59, 하나, 둘, 셋. 야, 이씨. 자, 이제 저 이제 카드깡 안 해요, 이제. 더 이상 안 해. 됐어. 더 이상, 샌디야, 고맙다. 더 이상 카드깡 안 하게 해줘서. 이제 더 이상 카드깡 안 해. 이씨, 무과금인데, 어? 무과금한테 희망을 줘야지, 이씨. 이번에 월세 한번 가려고, 맘 잡고 좀 하려고 했더니, 씨. 야, 이씨. 아우. 오, 체이스! Nice! 자, 체이스는 나중에 깎게요. 아, 이런 것 좀 나오지마. 진짜 기분 잡치게, 이씨. 아, 나, 이씨. 유니폼 쓰지도 않는 거, 이 샌디 새끼들 괜히 만들어 놔갖고, 이씨. 자, 이제 체이스 남았습니다. 제발. 가자! 아이씨. 보가츠. 2400 더하기 249 하나 둘 셋은 대박. 저 이제 카드깡 안 합니다. 251400. 야, 대박 벌었다. 자, 이걸로 카드깡 끝. 이제 카드깡 안 할랍니다. <laughs>